야, 조선 이쪽으로. 동원아. 힘들었어. 서울에서 내려오느라고. 반갑지?
네.
손 좀 인사 좀 해줘. 고마워. 안녕. 어때 느낌이? 동원이 길이래.
좋아요.
좋아? 얼만큼?
많이 좋아요.
키가 얼마나 큰 것 같아 지금?
키 저번보다 한 지금 키가 한 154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엄청 커요.
안녕.
안녕하세요.
<laughs> 몰라봤지?
네.
동원이 정동원길 생겼는데 어때요, 기분이?
자전거 타던 길에 그게 생겨가지고 기분이 좋아요.
기분이 좋아요?
뒤로 좀 가세요.
자, 저희 조금씩만 물러갈게요. 네, 죄송합니다.
뒤로 좀 물러가겠습니다.
네, 여기도 조금씩만 뒤로 좀 물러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
근데 동원 여기 많이 왔던 길이잖아요.
네.
그렇죠, 새로울 것 같은데.
네. 많이 와서 오던 길인데 여기가 이제 정동원길로 선포식 되니까 신기해요.
신기해? 오늘은 뭐 할 거예요?
오늘은 여기에서 길 선포식 하고 이제 다시 서울로 올라갈 거예요.
아, 선포식 하고? 노래도 하는 거예요, 오늘?
노래요? 할지 안 할지 모르겠는데
지금 저희 촬영하고 해야 돼요.
생각해봐야 될 것 같아요.
<laughs> 그래?
예, 어쨌든 뭐
아니 먼저 이 촬영하시는.
동원이가 이런 또 동원이끼리 생기고 뭐 앞으로 동원이가 꽃길만 걸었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예. 항상 똑같은 초심을 잃지 않고 동원이를
환영합니다. 잘 오셨습니다. 자주 오세요. 최고의 내빈들이십니다. 동원이를 사랑하시고 찾아주신 여러분들이. 자, 그리고 아까.